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종공주부동산티비 노소장입니다. 요즘 주말주택 부지나 건축 허가를 안 받고 신고만으로 소규모로 건축할 수 있는 농막형 간이주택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주말을 이용하여 가족 중심으로 캠핑이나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경치 좋고 한적한 곳을 많이 찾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요즘 트렌드에 딱 맞는 주말 주택을 지을 수 있는 소형 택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섯 평 이하의 소형 주말 주택을 지어도 좋고 전원주택을 지어도 손색이 없는 입지입니다. 가격 또한 부담이 없고 저렴한 토지입니다. 공주시 이인면 용성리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 안에 맨 상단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인데요. 사십 번 국도와 가깝게 인접해 있고 남공주 아이씨와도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이인면 소재지와도 가까워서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하는데도 불편함이 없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방향도 남향으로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 멀리 보이는 전경 또한 멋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체 열다섯 개 필지 중에서 벌써 열 채 이상의 전원주택과 주말주택이 들어서 있어서 고급스럽고 쾌적한 전원주택 단지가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본 필지는 열다섯 개 필지 중 맨 상단에 자리 잡은 토지로서 사생활 침해가 없고 전망과 일조권이 최고의 자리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 이백육십오 평인데요. 두 필지의 토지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 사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목공사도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는데요. 뒤로는 옹벽으로 튼튼하게 시공을 해 놓았으며 앞과 옆으로 석축을 쌓아 자연미를 더했습니다.
크게 손볼 것이 없으며 주말주택이나 농막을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요즘 집을 지을 만한 저렴한 소형 택지를 찾기가 쉽지 않은데요. 주변도 깨끗하고 혐오시설이 없는 아름다운 전원주택단지에 나만의 쉼터를 꾸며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전기 인입과 오폐수 관로까지 기반시설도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으니 부수적인 돈이 크게 절약될 것 같습니다. 충남 공주시 이인면 용성리에 잘 조성된 전원주택단지에서 제일 좋은 이백육십오 평의 토지의 매매 가격은 일억 원입니다. 이 년 전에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 내놓았으나 부동산 경기 하락으로 이천오백만 원을 대폭 인하하여 일억 원에 내놓습니다. 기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고 단지가 이미 형성된 토지를 평당 삼십팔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부지 위에 옹벽을 치고 석축을 쌓는다만 해도 삼천만 원 이상에 들어가게 되며 기반시설까지 인입이 되어 있어 완벽한 토지입니다. 오늘의 매물 이백육십오 평의 전원주택과 주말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에 관심이 있는 분께서는 저희 세종공주 부동산 노소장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토지나 건물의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께 네이버 광고나 유튜브 촬영 광고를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